약속해요. 기억해요. 스쳐갔던
자, 오늘 몇 번째 카드 깡인지 모르겠지만 100장을 다시 모았죠. 요번에는 매 미션까지 부캐를 밀면서 모았던 것들도 같이 있어요. 남바절이 과연 30각이 될 것이냐? 오늘 달려있긴 해요. <laughs> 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2장 이상이면 됩니다. 2장 이상만. 자, 그럼 바로 가볼게요. 저는 영상을 계속 찍었지만 절대 쪼거나 그런 거 없어요. 달립니다. 안 나와도 그렇게 뭐 크게 상관 안 해요. 다음 100장 모으면 되니까.
보이나요? 내가 머물던 자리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다 삶은 때론 찬란한 별빛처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설레
자, 2장이 나왔죠. 게이득. 고급 전설에서 2장이 나왔다. 보통 한 장이죠. 전 게이득 봤어요. 아, 멸망 좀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 8장 남았다. 괜찮아요. 전 한 장만 먹어도 엄청 좋아하니까. 자, 2장 나왔죠. 이건 1짜리 카드이기 때문에 뭐 선택 그런 거 없어요. 자, 아직 남았습니다. 자, 바로 10장. 이게 망한 거죠. 희귀 10장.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카드 1짜리 3장 남았네요. 한 장 더. 총 3장. 이러면은 저는 무조건 개 이득을 본 거죠. 제 운빨에서는 이게 개 이득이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2짜리도 있습니다. <laughs>
나요 맑게 개인 멜로디 아픔까지 끌어안고
아, 음악 좋아. 저는 안 나와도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때론 그리운 노을처럼 따뜻한 내일을
아직 여기 보시면은 65장이 있죠. 심지어 희귀 전설입니다.
잃어버린 꿈들을 소중했던
아직 게임 끝나지 않았어요. 자, 한 장,
빛바랜 낙원에 혼자 울고 있을 때 세상을 비춰준 내 맘이
두 장, 한 장 더 안 나오나? 한 장 더 줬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죠. 오우, 감사합니다. 자, 3개, 2개가 따로 나온 거죠, 이거는. 아니지. 자, 이렇게 새로 나온 거죠. 자, 마지막 이제 2짜리 카드팩이죠. 18장 갑니다. 단 두 번의 클릭이 끝이에요. 자, 3장 나왔고요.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아우, 아쉽네요. 자, 이렇게 총 요번 모았던 카드로는 6장, 그리고 3장 나왔습니다. 2짜리 카드팩 6장과 1짜리 3장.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제가 지금 해야 될 게 무엇이냐? 바로 이거 까는 거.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되냐? 무조건 2장 이상, 남바절 2장 이상이 나오면 2장만 나와도 돼요. 저는 오늘 남바절 30 가능합니다. 그럼 창달 30에 남바절 30. 세고비트 지금 3장 남긴 했는데 급한 거 아니에요. 저에게 있어서 남바절이 가장 급하기 때문에 일단 1짜리 바로 까볼게요. 무자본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카드에서. 자, 구강 실련 나왔고요. 자, 이걸로 끝났습니다. 하나. 남바절 5각 됐죠? 자, 샨디 나왔고요. 자, 데러나만 카드 나와서 5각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남바절 끝이에요. 하지만 아직 카드가 남아있어요. 끝난 게 아니죠. 여기서 선택 카드를 아낄 수 있다면 뭐에 투자를 한다? 태고비 30각을 할 수 있다. 자, 저는 1짜리 카드를 전부 다 까겠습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자, 뽑았던 카드 6장, 1짜리 바로 갈게요.
네, 카단, 샨디, 실리안 나왔어요. 자, 실리안 한 장 킵. 샨디가 3장이 나왔죠.
따뜻한 내일을 약속해.
아쉽지만 끝이 아니에요. 샨디는 저한테 필요 없는 거긴 한데 이렇게 나와버렸네. 실리안은 이제 한 장 남았죠.
눈물들 잃어버린 꿈 소중했던
자, 아직 이 카드 팩들 있죠? 이벤트로 얻었던 카드 1짜리 맞습니다. 2짜리 안 가요 오늘은. 아, 노래 너무 좋지 않아요? 자, 1짜리 마지막 4장. 오늘 깔 수 있는 카드 마지막이죠. 4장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남바절은 완성입니다. 남바절 30각 하는 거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단은 여태까지 한 30장 먹은 것 같아요. 구라 안 치고 진짜. <laughs> 하단 좀 그만 나와라. 자, 실리안 카드 끝났습니다. 니나브 카드 끝났습니다. 이건 뭐다? 세고빅 30각도 끝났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가 머물던 자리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샨디는 저에게 필요 없고 카다는 풀각이고요. 베아트리스도 필요 없고, 자, 니나브 딱 3장이 필요하다 그랬죠 제가. 자, 실리안과 니나브가 딱 한 장씩 나와서 끝났고요. 구강 실리안 한 장과 베론 아만이 끝났습니다. 자, 카드 보여드릴게요. 자, 세고빗에 지금 보시면 니나브 하나, 그리고 실리안 2장 모자르죠. 니나브 하나와 실리안 2장으로 세고비 30 완성. 자, 이거를 읽을게요. 5. 자, 이렇게 세고빅 30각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침착하죠 사람이. 야, 경험치는 300만 넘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어요. 많아요. 자, 이렇게 세고비 30각 실리안 빼고 마지막 니나브. 자, 이렇게 도감을 채우면서 자, 세고빅 30각 완성을 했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끝이 아니죠? 자, 창달도 30이네. 자, 그럼 마지막, 자, 이제 생증을 이걸 없애고, 제가 여태까지 15각이 안 돼서 남바절을 그냥 빼놓고 있었어요. 좀 서럽죠? 예, 너무 안 나왔기 때문에.
둘이 나요 맑게 개인 멜로디 작은 아픔까지
자, 보시면 비어있죠. 비어있는 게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나왔던 카드를, 자, 구강실련을 한 장 읽고
듯한 내일을
베로나운을 한 장 읽고 올립니다.
기억해요. 스쳐갔던
자, 오각 빼주고요.
눈물들 잃어버린 꿈들을 소중했던 날들을
자, 이렇게 비어있는 카드 보이십니까? 카마인과 아만이 비어있죠.
낙원에
자, 저에겐 선택 카드가 있습니다.
울고 있을 때
정확히 보시면 8장 딱 갖고 있죠. 여기에서 필요한 게 무엇이냐? 아만 2장과 나머지 카마인 까면 됩니다. 자, 여기서 아만 3장, 아니 아만 2장 선택 카드예요. 아만 카드를 하나, 아만 카드를 둘, 이 2장을 읽습니다. 오각. 자, 카마인 카드 보이시죠? 자, 나머지 있는 카마인 카드로, 자, 카마인 카드 하나, 그리고 나머지 전체 5장을 카마인 카드 5장, 총 6장, 이거를 읽어줍니다. 자, 넘어가서 아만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카마인을 올려주고 다가 오각 성공 해주고요. 자, 이렇게 오늘 남바절 세고빅 둘 다 완성했습니다. 자, 남바절 30각, 세고빅 30각, 창달 30각. 여태까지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드디어 서포 졸업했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카드 100장을 모아서 똑같지만 아마 2레벨로 다 하지 않을까. 카제로스 30각을 향해서 가야겠죠. 그럼 다음 영상에 봬요. 감사합니다.